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일단 제가 이제 탈북민을 배신자로 부르는 총리는 필요가 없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는 즉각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 라는 어, 주제로 이제 기자회견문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탈북은 죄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저는 북한 정권의 폭압과 굶주림을 피해서 자유와 존엄을 찾아 대한민국에 온 탈북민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사용한 충격적인 탈북민 비하 표현에 대해 깊은 분노와 실망을 국민 앞에 알리고 그 책임을 분명히 묻기 위해서입니다. 도북자, 반도자 표현 사용은 탈북민에 대한 모욕이고 낙인입니다. 김민석 후보자는 칭화대 석사학위 논문에서 탈북자 대신 도북자, 반도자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 표현은 단순한 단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탈북민을 도덕적으로 비난하고 배신자로 낙인 찍어 대한민국 사회에서 배려하는 위험한 어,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도자는 글자 그대로 조국을 배신한 자를 뜻합니다. 이는 북한 정권이 탈북민을 배신자로 규정하고 처벌할 때 사용하는 프레임과 같은 맥락을 지닙니다. 이런 용어를 대한민국 국무총리 후보자가 석사학위 논문에 사용했다는 사실 자체가 북한 정권의 인권 탄압 논리를 우리 사회에 끌어들인 것이며 자유와 민주주의를 갈망하는 탈북민들의 정당한 선택과 투쟁에 대한 엄중한 도전입니다. 김민석 후보자가 진정 민주주의자라면 자유를 찾아 목숨을 건 탈북민의 결단을 배신으로 매도할 수는 없습니다. 김민석 후보자는 공직자로서의 자격은 물론 대한민국 헌법과 국민에 대한 기본 가치의 인식조차 결여된 것입니다. 탈북민은 자유와 민주주의를 향해 싸워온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굶주림을 피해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김정은 독재 체제에 항거하고 인간으로서의 존엄한 삶을 찾아 자유민주주의를 선택을 했고 목숨을 걸고 사선을 넘은 사람들입니다.
탈북은 단지 생존이 아닙니다. 자유를 향한 도전이며 민주주의에 대한 갈망입니다. 그러나 김민석 후보자의 표현은 이 모든 탈북민의 선택과 투쟁을 부정하고 북한 정권의 시각에 동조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러한 표현을 쓴 이가 민주당 출신의 대한민국 국무총리 후보자라는 사실입니다. 민주당은 스스로를 민주주의와 민주화운동의 전통 계승자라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런 정당의 총리 후보자가 도북자, 반도자라는 표현을 공식 학위 논문에 썼다는 것은 민주주의를 위해 싸운 탈북민을 모욕하고 민주당의 정체성마저 부정하는 자가당착입니다. 탈북민 비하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십이 년에 임수경 전 민주당 의원은 탈북민을 변절자라고 불렀고, 최민희 민주당의 의원은 탈북민 출신 국회의원에게 전체주의 국가에서 생활하다 보니 민주주의의 원칙이 안 보인다는 망언을 했습니다. 이러한 언행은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탈북민을 열등한 존재로 보는 왜곡된 인식이 민주당 내에 뿌리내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탈북민은 김씨 일가의 독재 체제에서 인권을 짓밟히고 자유를 박탈당한 피해자입니다. 우리는 그 체제를 거부하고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을 선택했습니다. 탈북은 범죄가 아니라 자유를 위한 결단입니다. 그 결단을 모욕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 전체에 대한 모욕입니다. 우리를 배신자라고 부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의 자유와 헌법 가치를 가장 치열하게 실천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의 요구는 분명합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도북자, 반도자라는 용어 사용에 대해서 국민 앞에 사죄하라. 탈북민에 대한 인권 감수성과 역사 인식조차 결여된 인사는 국무총리로 부적격이며 즉각 후보직을 사퇴하라. 더불어민주당은 반복되어온 탈북민 비하 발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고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하라. 국회는 이번 인사청문회에서 해당 표현의 부적절성과 인권 감수성 결여, 결여 문제를 중대 사안으로 다뤄줄 것을 요구한다. 더 이상 탈북민들은 침묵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와 책임이 있는 조치가 없다면 전국의 탈북민 단체와 인권 시민사회는 연대하여 모든 수단을 강구해서 싸워나갈 것입니다. 탈북은 죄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를 선택했습니다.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은 그 자유를 모욕하는 김민석 같은 정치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탈북민 단체 일동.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요, 저희는 음, 다 바쁜 관계로 어, 이렇게 어, 기자회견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기자분들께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한마디를 부탁을 좀 드린다면요. 어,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자유를 잃어본 적이 없을 거예요. 탈북민들은 정말 사회주의 공산주의라는 달콤한 말에, 평등이라고 하는 그 따뜻한 말에 정말 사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인권을 유린당해왔고 김씨 일가의 노예로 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어, 정말 여러분들이 저희들의 이 목소리를 절절하게 펜에 담아서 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알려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